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복된 성탄절 되시기를 에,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어, 오늘은 사도신경 열두 번째 시간으로 하늘에 오르사라는 신앙 고백문을 가지고 아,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구원자로 또 메시아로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을 하셨는데요. 이 메시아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당하심, 그 다음에 십자가의 죽음, 그 다음에 부활하심, 그리고 또 하나는 승천입니다. 승천. 하늘로 오르신 것. 그러니까 오늘 <clears throat> 하늘에 오르사라고 하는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의 다섯 번째에 해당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라고 하는 그 사도신경의 이 고백에 바로 이 다섯 가지의 사역, 예수님의 탄생, 고난당하심, 죽음당하심, 그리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하늘에 오르신 이 다섯 가지의 사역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같이 다 <clears throat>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아, 이것은 초대교회 때부터 아주 강조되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카톨릭이나 개신교나 뭐 동방교회나 어, 일련의 그 교회력에 있어서 교회력에서 보면은요, 그 예수님의 어떤 탄생, 고난, 그리고 죽음, 부활, 승천 이 다섯 가지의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달력을 보면은 일 년에 일 년 달력을 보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사계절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계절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교회력에는, 우리 기독교 교회력에는 바로 이 다섯 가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고난당하심, 그다음에 죽음, 부활, 승천 이 다섯 가지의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력이 구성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말할 때는 어느 하나라도 이 다섯 가지의 구원 사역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소홀히 되거나 이렇게 그 그, 그, 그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균형이 잘 잡힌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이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기를 원하고 또 말하고 싶은 것만 하기를 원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습니까? 근데 신앙생활도 보면은요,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바라는 것에 좀 더 치우쳐서 그렇게 믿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신앙의 균형을 이룰 때가 많이 있는데, 대표적인 예가 이제 초대교회의 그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는 그 네 개의 당파 문제로 이제 그 분쟁이 좀 있었잖아요. 베드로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그리고 아볼로파. 이 네 개의 당파가 이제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렇게 서로 싸우고 그러는 바람에 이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아주 엄중한 경고를 그렇게 하고 있고 권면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항상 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 있어서 어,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에 있어서 이 다섯 가지 탄생, 고난, 죽음, 부활, 승천, 이것들이 항상 함께 어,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천을 생각해 볼 때 우리의 믿음과 이 승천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지식이 상대적으로 그 다른 예수님의 탄생이라든지 고난, 죽음, 부활, 이, 이런 어떤 이 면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면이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어, 왜냐하면 어, <clears throat> 사실 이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서 기록한 어, 저자는 누가입니다. 누가. 네 복음서가 있긴 하지만 사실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로부터 오십삼 절에 복음서에서는 사실 유일하게 예수님이 이제 하늘에 오르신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만. 그리고 또 누가가 기록한 이 사도행전 일 장을 보면은요, 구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clears throat> 하늘로 승천하시는 그 장면을 아주 자세히 언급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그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유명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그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제자들과 그리고 또 오백여, 오백여 명의 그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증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쳐다보면서 쳐다보고 있던 사람들을 향해서 이제 천사 둘이 나타나서 야, 너희들이 어찌하여 하늘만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신 저 예수는 하늘로 가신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을 사도행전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목할 것은요, 이 누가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누가복음, 누가를 통해서 기록한 전해온 그 누가복음을 보면은요, 그 인간 예수에 대한 인간 예수, 그러니까 어, 인간으로 오신 인간 예수의 관점을 그 복음서에 이제 기록을 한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누가복음을 보면은요, 당시 이제 소외계층이었던 그 우리 여성들 그리고 또 사회적 약자들에 대해서 베푸셨던 그 예수님의 그 사랑, 그런 것에 대한 그 기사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이런 누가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예수님의 승천에 대한 기사를 그의 복음서와 초대교회의 역사서라고 말하는 사도행전 첫 장에 자세히 서술하고 있는 것을 보면요, 그야말로 예수님의 이 오 대 사역의 균형을 이루게 한 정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이렇게 이제 이거 준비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실제로 이 누가복음이라든지 또 사도행전, 누가가 기록한 이 사도행전에 예수님의 어떤 승천의 이 이야기가 어, 빠졌다면 굉장히 큰 어, 문제가 생길 뻔했어요. 근데 다행히도 누가는 그의 복음서를 통해서 그리고 사도행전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 승천의 일에 대해서 아주 그래도 비교적 자세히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께서 하늘에 오르셨다는 이 신앙 고백에 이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 이게 뭐냐? 이게 바로 하늘에 대한 개념입니다. 하늘에 대한 개념. 아, 이 하늘은 보통 그 이제 세상적 개념으로 봤을 때, 일반적, 통상적 개념으로 봤을 때는 말 그대로 스카이입니다. 저기 보이는 푸른 하늘, 그렇게 말하고 있죠. 해와 달과 별들이 떠 있는 그런 하늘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하늘은요, 그 이 스카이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둘째 날 창조하신 그 궁창을 사실 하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스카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셨다라고 했을 때 그 하늘은요, 에, 사실은 스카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둘째 날 창조하신 그 궁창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에, 우리는 하늘에 오르셨다라고 했을 때 언뜻 우리 생각에 그 하늘로 말하면은 이제 물론 제자들도 어, 승천하신 주님을 이렇게 쳐다 하늘 하늘로 올라가신 주님을 쳐다본 것 쳐다보았으니까 아, 저 높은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에, 사실 그 하늘이 아닙니다. 어떤 하늘이냐면 헤븐입니다. 헤븐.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천국. 말 그대로 하나님 나라에 오르셨다라는 것을 사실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생각하기로는 하늘에 오르셨다라고 했을 때는 순간적으로 이 스카이, 자꾸만 이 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하신 저 하늘에 오르셨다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이제 그 이미지화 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이 계신 곳은 너무나 높고 높고 너무나 거리가 먼 그런 하나님으로 또 그런 곳에 올라가신 예수님으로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 이건 뭐냐면은 자기도 모르게 어떤 거리감을 느끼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하늘을, 그러니까 스카이라고 생각하면은요, 하나님이 계신 곳은 높고 높은 스카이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자신도 모르게 아주, 아주 굉장히 멀, 멀게 느껴지는 그러한 거리감을 이제 느끼, 느끼게 만든다는 사실이죠. 아, 하지만 그 스카이가 아니라 헤븐이죠. Heaven. Heaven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든 이 창조의 세계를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물질적 세계가 아닌 영적인 세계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헤븐이라고 하는 것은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볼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그리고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 에베소 이 장 이십 절 이 말씀을 보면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또 우리들의 모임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어떤 뭐 특정한 높고 높은 하늘에 있다라는 그런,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안에 또 내 안에 또 존재하는 그런 곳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을 부르잖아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렇게 보면 이게 그냥 어떤 개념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로 우리 주님 모신 곳, 내 안에, 우리 안에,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는 거예요. 그게 영적인 세상이라는 겁니다. 바로 그곳으로 예수님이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오르사라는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은요, 저 높은 어떤 스카이적 개념에 계신 그런 하나님이 아닌 내 안에, 우리 안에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하늘에 올라가셨다 그러면은 굉장히 먼 곳에 떠나신 그런 개념이 들잖아요. 그런 굉장히 그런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왜 그러냐면 하늘이라고 하는 것을 자꾸만 이 스카이라는 그 개념으로 생각할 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헤븐, 언제나 어느 곳에 우리 주님 모신 곳이 하나님 나라라는, 그래서 내 안에 우리 안에 계신 곳 하나님 나라, 나라라고 생각하면은요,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셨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실질적으로 우리와 안에 함께 임하셨다라는 것을 하고 똑같은 의미라는 사실. <laughs> 이거, 이거는 굉장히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린 건데, 이거 굉장히 신학적인 어떤 그 해석을 요하는 그러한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그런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마치 이제 그 물론 이제 하나, 하늘나라, 하늘을 보면은 뭐 하늘에 계신 뭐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렇게 에, 뭐 생각을 하면서 어, 높고 높은 신대에 계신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그게 뭐, 뭐 다 이제 그렇게 알고는 있는데, 하지만 어, 그런 어떤 하늘에 대해서 그런 우리가 실제로 눈에 보이는 스카이적 개념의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개념이, 그런 생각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 계시는, 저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으로 이제 우리가 우리를 그렇게, 우리의 생각을 그렇게 가둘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에 오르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진짜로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임하셨다. 우리 안에 있는 천국으로, 내 안에 있는 천국, 하나님 나라에 주님이 오셨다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어, 참고로 하나 말할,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하나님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라 그러죠. 이거는, 이 말은 무슨 하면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 우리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 이제 사람들은 어, 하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그 이제 사실은 우리나라 그 애국가, 우리 대한민국 애국가도 하나님이 보호하사였는데, 그것을 이제 어느 특정 종교의 어떤 하나님을 그런 걸로 이제 저거 사람들이 싫어서 하느님이라고 해요. 원래 하늘님이라고 개념이거든요. 하느님이. 근데 이 하늘님이라는 거는요, 사실은 자연신, 자연신에 가까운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하늘님은요, 어떤 스카이, 저 뭐 하늘에 우리가 말하고 있는 저, 어, 우주 만물 가운데 에, 중에 하나인 그는 하늘님을 말합니다. 그는 말 그대로 스카이, 하늘의 하느님, 하늘님이라고 말하는 건데, 에, 우리가 말씀하는 하나님은요, 그런 걸 다 창조하신 유일한 하나님, 에, 한 분만을 말씀할 때 하나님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laughs> 어, 오늘 성탄절인데, 아, 내일이, 어, 한국에는 크리스마스 이브가 오늘이죠. 오늘. 여기는 이제 이십삼 일이니까 아무튼 즐거운 성탄절 되시길 바라고요. 어, 기도하기는, 에, 빨리 좀 백신이 잘, 자, 다 접종이 되고, 어, 그리고 또 한국에서도 그 백신이 좀 빨리 구해져서 이 코로나 공포에서 좀 빨리 속히 벗어나서, 어, 내년에는 정말로 기쁘고 감사한 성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올해도 여러분 즐거운 성탄절 맞이할 수 있기를, 에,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